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꼭이요.
지금부터 시작하는 놀이는 궁금해, 궁금해. 두 개의 사진을 보고 세 군데 다른 곳 찾기. 우와, 재밌겠다. 다른 그림 찾기 시작! 이 정도 놀이는 아주 쉽지. 응? 어디가 다른 거지? 여기, 여기, 저기? 고. 난 하나 찾았어! 아직 시간이 남았어. 괜찮아, 괜찮아. 거기? 거기에 정답이 있다고? 아, 거기! 마지막 한 개가 안 보여. 아, 두근거려. 눈은 크게 뜨고 보고 있지? 삐삐! 삐삐삐삐! 나 또 하고 싶어. 진짜 재밌다. 삐삐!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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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했어, 시작! 빨리, 빨리! 응? 어디가 다른 거지? 여기, 여기, 저기? 거기? 고. 난 하나 찾았어! 다 찾은 친구들은 좋겠다. 거기? 아, 거기! 아직 시간이 조금 더 있어. 모두 찾을 수 있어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모두 다 잘했어. 삐삐! <laughs> 빵빵, 빵빵. <laughs> 모두 잘했어. 랄라, 랄랄랄라. 찾자, 찾아보자. 응? 어디가 다른 거지?
난 하나 찾았어! 으쌰, 으쌰! 아직 시간이 남았어. 아, 거기! 나 찾았어! 친구들, 많이 찾았어? 난 아직 다 못 찾았어. 여기? 저기? 찾았다! 모두 다 잘했어! 삐삐! <laughs> 빵빵, 빵빵! <laughs> 모두 잘했어! 랄랄랄랄라, 찾자, 찾아보자. 응? 어디가 다른 거지? 헉, 난 하나 찾았어! 으쌰, 으쌰! 아직 시간이 남았어. 아, 거기! 친구들, 많이 찾았어? 난 아직 다 못 찾았어. 여기? 저기? 헉, 찾았다! 나 또 하고 싶어! 진짜 재밌다! 빵! 빵빵! 빵빵빵! 삐삐! 삐삐삐! 자, 두 개의 사진을 잘 봐. 어? 뭐야, 다 똑같아 보이는데? 두 눈 크게 뜨고 보고 있지? 삐, 삐삐, 삐삐삐삐. 벌써 시간이 반이나 지났어. 힌트가 필요해. 힌트, 힌트! 아, 거기! 나 찾았어. 헉, 시간이 거의 다 돼가. 여기? 저기? 헉, 찾았다!
우와, 우리 친구들 대단해! 너무 잘했어! 뻥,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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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! 다른 곳 세 군데? 어디지? 어디지? 응, 어디가 다른 거지? 두 눈 크게 뜨고 봐야겠어. 세 곳. 헉, 난 하나 찾았어! 시간이 반이나 지났어. 힌트 줄게. 거기? 거기에 정답이 있다고? 아하, 거기! 헉, 이제 곧 게임 끝이야. 난 다 찾았지롱. <laughs> 모두 잘했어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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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이 정도 놀이는 아주 쉽지. 응? 어디가 다른 거지? 여기, 여기, 저기? 꽃. 헉, 난 하나 찾았어. 아직 시간이 남았어. 괜찮아, 괜찮아. 거기? 거기에 정답이 있다고? 아하, 거기! 마지막 한 개가 안 보여. 아, 두근거려. 눈 크게 뜨고 보고 있지? 나 또 하고 싶어. 진짜 재밌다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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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시작했어, 시작. 빨리, 빨리. 응? 어디가 다른 거지? 여기, 여기, 저기? 거기? 꽃. 헉, 난 하나 찾았어. 다 찾은 친구들은 좋겠다.
거기? 아, 거기! 아직 시간이 조금 더 있어. 모두 찾을 수 있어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모두 다 잘했어. 삐삐. <laughs> 빵빵, 빵빵. <laughs> 모두 잘했어. 랄라, 랄랄랄라. 찾자, 찾아보자. 응? 어디가 다른 거지? 헉, 난 하나 찾았어. 으쌰, 으쌰. 아직 시간이 남았어. 아, 거기! 나 찾았어. 친구들, 많이 찾았어? 난 아직 다 못 찾았어. 여기? 저기? 헉, 찾았다! 모두 다 잘했어. 삐삐. <laughs> 빵빵, 빵빵. <laughs> 모두 잘했어. 랄랄랄랄라. 찾자, 찾아보자. 응? 어디가 다른 거지? 헉, 난 하나 찾았어. 으쌰, 으쌰. 아직 시간이 남았어. 아, 거기! 친구들, 많이 찾았어? 난 아직 다 못 찾았어. 여기? 저기? 헉, 찾았다! 나 또 하고 싶어. 진짜 재밌다. 빵! 빵빵! 빵빵빵!
삐야 삐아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. 삐야 삐아 빵야 빵야 신난다 TV 유치원.
신난다 TV 유치원.